와, good morning.
지금 어디 가나요?
어디 가요?
맘마 먹어.
맘마 먹으러요?
맘마 먹으러 갈까 그럼?
위험해. 아니다가 엄마 다쳐.
어. 다쳐? 알았어. 꼭 잡고 있을게.
같이 가. 영상
지금 가고 있어. 알았다. 덥다.
요렇게 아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요, 엄마. 응, 이렇게. 이렇게 찍고 다녀. 가자 찍었을까?
가자.
자기도 저기 서봐, 분수 앞에.
지금?
내가 불러서 나도 가서.
가자. 응.
뭐 누르면 돼?
먹이 뭐?
가지고.
온대?
오케이 해야지. 오케이.
온대?
Thank you.
뭐래?
어.
뭐래?
모르겠어, 무슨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냥 먹을 뿐이라고.
Thank you.
우리 뒤에 타자, 엄마.
응. 뒤에 그래.
나도.
이현이 앞에 타.
아니야.
뒤로 간다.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가는 건데요.
우리한테 뒤져.
비야, 물 놔줘요. 팍팍 물 놔줘요. 피하세요. 오, 가져간다. 자전거 타야지.
땅구름이 200에 어, 나갈 수 있어.
아, 이리로 나갈 수 있어. 우와.
봐, 저기 봐.
해보세요.
아니, 안 돼요. 안 돼.
알았어. 찍지 마. 해봐. 어, 옳지. 후, 후. 옳지. 아니. <laughs> 조금만. 아니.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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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옳지. 어. <laughs> 호루라기 안 된다고. 줘야 되겠네.
아니요.
어? 줘야 되겠어. 계속 우니까. 빼야 되겠어, 아주.
응.
비행기 보이지?
응.
비행기 내려온다.
어디서 내려와? 아, 나 비행기.
뭐가?
아니나 뭐해? 베트남 나 이번에 되게 괜찮은 거 같아.
재발견?
오히려 태국보다 나은 거 같아.
어.
얘 만져봐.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와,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물면 어떡해?
<laughs>
우와. 앞으로 걷지?
응.
앞으로 안 걷고.
여기 들어가.
아, 들어가라니까 너 집만 데워주고 있잖아. 너 가면 안 돼.
<laughs>
에이, 여기 망가지면 안 돼. 아이, 망가지는 게 아니라.
아니나 너 살 다 탄다.
간다, 간다. <laughs>
나한테 붙이지 마. 아니에요,
에. <laughs> 얘가 무서워서 가만히 있는 건가?
아니야.
아, 나 되기 싫어.
<laughs>
나 다 데려가.
아니, 모래 놔두면 이거 알아서 놀지 않나?
가서 살려주고 와.
어.
어, 용감해, 용감해.
이리 와.
참 신기하다. 왜? 왜? 쟤 오늘 왜 컨디션이 안 좋냐? 왜, 이현아, 왜? 누나가 소리 질렀어? 아니, 우린 들어갈 거라고.
아, 들어간다고?
어, 들어가야지. 이거 모래.
여기 안에 무슨 사람이 들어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왜요?
안 하고.
조금만 어쩌?
와, 완전 맛있는데? 줘봐. 맛이 다른가?
똑같지?
맛있나요?
어, 좀 됐나?
파스타 그거야.
아침에 별로
내가 다 먹으려고 시킨 건데.
잘 먹지?
그냥 파스타 맛있어? 짠. 베트남 여행 재미있나요? 최희연 씨?
못 나는 사람들 나 쳐다보더라.
모르는 사람들 쳐다봐? 왜 쳐다보는 것 같아?
귀여워서가 예쁘긴지 하다가.
너 귀여워서 쳐다보는 것 같아?
응, 예쁘긴지 하다. 그거.
엄마 옆에.
마음대로 하세요. 어, 오늘 되게 습하다 근데 진짜.
이게 동남아지.
응.
왔다.
아빠 먼저 타.
자.
잠깐만, 이현 일로 와봐. 자, 이현이 안녕, 엄마 안녕.
얘나 여기 봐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여론조사가 믿을 게 못 된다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진원이 줄 과자 살 거야, 이현이?
어.
그래. 이현이가 골라 그럼.
과자도 사고 딴내도 사고 그럴 거야.
그럴 거야?
응.
그러면은 이현이가 직접 줘, 진원이한테.
응. 진원이야 내 짝꿍이야.
짝꿍이야?
응.
짝꿍해. <laughs>
매일 맨날 맨날 진원이야, 진원이야 있잖아, 하리보 먹고 마시멜로 먹고 있잖아, 아, 짠내 먹고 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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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원이랑 맨날 젤리도 먹고 마시멜로 먹고.
과자 먹고 다 먹을 거야.
아니, 건강한 걸 좀 먹어야지. 왜 이 썩는 것만 먹으면 어떡해?
야, 사촌끼리 친구라는 게 얼마나 좋은 거야.
맞아. 그치?
내 친구도 과자 좋아할 거 아니야.
여기 태풍이 오나?
아니, 이거 주황색이야.
아, 주황색이야?
왜 이렇게 태풍이 오긴 오지?
응, 주황색. 근데 난 빠방색 좋아.
아, 얘 빠방색 좋아해.
응. 빠방 좋아도 빠방.
여기도 나오긴 나와야 돼.
여기 주황색은 뭐야, 주황색이?
이런 재미가 있어. 나눠 먹어, 둘이.
나는 조그만 거. 아니야, 내가 이거 먹으려고 받았어.
돼지고기. 맛있어?
맛있어, 다이나?
46,000원?
저 들어왔어.
그랬어?
근데 아빠 내 춤추고 있어.
<laughs> 동네에 있는 콩카페랑 똑같은지? 아.
아빠 시원하지?
Thank you.
아니, 나 추워서 여기 온 거잖아. 내가 thank you해.
원조를 먹어봅시다. 와,
이거 여기다 부.
나머지는 이현이 거.
오, 내가 엄청 많다.
빨대는 이현이 주자.
빨리 더 달라 그래, 하나 더.
빨대 더 필요해? 더 달라고 할까?
아니, 더 달라고 해.
아니, 타자, 엄마랑.
이러다 사고 나면 큰일 날 수 있어.
사고 안 나? 와.
빠르게 간다.
안녕. 이현이 안녕. <laughs>
엄청 열받아. 만드는 최고의 모두 귀여워요. 우리가 엄마 없을 때 만든 거야. 나도 나 죽어요.